자, 36번이요. 수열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킬 때 얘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해. 그러면 이제 문제 조건을 먼저 보자. 가는 an은 2분의 1과 1 사이에 존재한다. 뭐 그렇다 치고 그럼 크기 정도 비교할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나는 an 플러스 1 마이너스 2분의 1 an 마이너스 2분의 1은 3분의 2다. 이렇게 나온다. 그럼 일단 얘는 양수니까 an 마이너스 2분의 1은 0보다 크겠네요. 얘는 0보다 크겠다. 그죠? 0보다 크니까 얘를 이렇게 넘기는데 문제가 없겠어요. 그래서 an 플러스 1 마이너스 2분의 1은 3분의 2 an 마이너스 3분의 1 이렇게 바꿀 수 있네. 그러면 뭐 또 할 수 있는 게 없나? 네. 잘 안 보이네요. 3분의 2로 묶어보자. 그럼 3분의 2로 묶으면 an, 아, 뭐 한 거임? 그냥, 네, 선생님 좀 바보 같아요. 그냥 얘를 이렇게 전개를 하면 이렇게 하면 되잖아. 이걸 풀지 말고 an 플러스 1 마이너스 2분의 1 3분의 2 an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하면 그러면 요것과 요것이 하나의 수열 형태로 가는 거지. 네. 3분의 2배 이렇게 하면 되잖아. 아무튼 그렇다 치고 이제 한번 값을 계산해보자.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그러면 그 조건을 만족시키니까 limit an 플러스 2분의 1 an 플러스 3분의 2 an 플러스 1의 값을 구하시오 라는 거다. 그럼 여기서 구해야 될 게 있네요. 자, 여기다 양변의 limit를 취하겠어요. 그럼 여기서 양변의 limit를 취하면 어떻게 돼? limit an 플러스 1 마이너스 2분의 1 은 같다 이렇게 되는 거죠. 크거나 같다 3분의 2 아이고 3, 뭐 상관없어요. limit an 마이너스 2분의 1 이런 식으로 된다. 근데 원래 식에서 limit an 플러스 1과 limit an은 서로 어떻게 된다고? limit an 플러스 1과 limit an은 서로 같은 어떤 값이 갖는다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서 뭐 an이 2분의 1과 1 사이니까 어떤 사이에 수렴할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어요. 그럼 얘 알파라고 놓으면 얘 알파 마이너스 2분의 1은 3분의 2 알파 마이너스 2분의 1 이런 식으로 값을 정리할 수 있겠다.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지? 넘어가서 3분의 1 알파는 여기는 계산되면 3분의 1 마이너스네. 넘으면 플러스 2분의 1이네. 그러므로 알파는 얘가 6분의 1이죠. 2분의 1보다 작거나 같다. 알파는 2분의 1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limit an은 2분의 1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네요. 이 뭔 소림? 근데 이 말은 이거네. 2분의 1 an 1인데 limit를 취하면 얘는 어떻게 돼? limit 2분의 1 limit an limit 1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죠? 근데 이렇게 되는 건데 limit an이 2분의 1보다 작거나 같다는 얘기는 결국 얘랑 얘 합쳐서 limit an은 2분의 1이란 소리다. 그죠? 이렇게 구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an 대신 다 2분의 1 넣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2분의 1 플러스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 플러스 3분의 2 곱하기 2분의 1 플러스 1 이렇게 그냥 극한값을 푸시면 되겠다. 얘는 1이죠. 1이고 얘는 6분의 3 더하기 4니까 7이고 곱하기 얘는 2분의 3이니까 약분이 안 되는구나. 4분의 7 이렇게 나온다. 그래서 3번이 답인 것 같은데? 네, 답은 맞네요. 네. 좀 어렵다. 그지? 이건 뭐 수열을 구해서 뭐 구할 수도 있겠다. 수열을 구해서 구할 수도 있는데 그냥 이런 식으로 범위로, 부등식의 범위로서 풀어서 구하는 것이 좀 더 쉽겠네요. 뭘 알아야겠니? 뭘 알아야 될까요? 일단 아까 했던 거 이거 계속 반복되는데 an, bn 이렇게 됐을 때 얘가 크면 극한을 취하면 작거나 같다. 아니 뭐 하는 거야? limit bn. 네, 는이 포함된다. 요거를 아셔야겠어요. 네.